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발사한 직후에 미 공군 참모총장의 이 작심 발언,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발사한 16일 날 미 공군 참모총장의 작심 발언에 대해서 가열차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의 공군 참모총장께서 16일 김정은이의 미사일 발사를 매우 유심히 지켜보고 있으며 우리 미 합중국, 특히나 미 공군은 최고급 군사 옵션을 완성했으며 이미 우리는 최고급 군사 옵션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딱 쏴 날린 날, 어제 16일 날 여러분, 16일 날 데이비드 골든파인 미 공군 참모총장이 강력하게 발언을 했습니다. 이 강력한 발언을 미국의 소리 방송, 자유아시아 방송, 기타 AP통신, 워싱턴 포스트가 소상히 밝혔어요. 미국 언론들이. 근데 조금씩 기조가 좀 틀린데, 뭐 제가 용어가 짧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요, 뭐. 그래서 이제 기조는 틀리지만 본질은 뭐냐면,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김정은이가 미사일 발사한 날, 이 데이비드 골든파인 미 공군 참모총장이 북한이 16일 발사한 단거리 발사체에 대해서 매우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골든파인 총장은 이날 필리핀 마닐라에서 진행된 언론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미군 통수권자의 이 역내 동맹국들과 이 미 대통령이 명령이 내린다면 역내 동맹국들에게 신뢰할 만한 군사적 옵션을 보장하는 것이 자신의 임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명령만 내리면 이미 역내, 한국 역내 김정은 북괴의 이 ICBM이라든지 뭐 그 대륙간 탄도 미사일이나 핵기지에 폭격할, 우리는 이미 최고급의 군사 옵션, 공군 옵션은 이미 다 갖춰져 있다 라고 김정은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한마디로 폄훼한 거예요. 폄하. 어이, 정은이 아직 까불지 말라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미 공군 참모총장은 이 기자 전화 회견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을 만한 군사 옵션을 역내 국가들에게, 동맹국들에게 보장하는 것이 자신의 임무라고 밝혔으며, 또한 우리는 최고급 군사 옵션을 제공하는 걸 어떻게 제공하는 건지는 알고 있고, 또한 우리는 매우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으며, 우리의 사령관 트럼프 대통령과 또 동맹국 파트너 사령관들, 지역 사령관, 인도태평양 사령관, 기타 사령관들이 지역을 살펴볼 때 살펴보고 만약 뭐 유사시에 이 문제가 발생하면 우리는 이 그들에게 군사적 선택권, 쉽게 말하면 결정을 할 수 있게끔 우리는 공군력을 받쳐주겠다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미 공군 참모총장이 그냥 우리는 만전의 태세를 준비하고 있다. 만전의 태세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또한 골든파인 총장은 북한의 신형 미사일이 사전 탐지와 요격이 어렵다는 점에서 선제 타격을 포함한 기존 억지 전략을 변경을 고려하고 있느냐라는 이야기에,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군사 옵션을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계속 개량하면서 감시 자산을 피해가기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요격이 어렵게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 억지 전략 변경을 고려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에 억지력은 변함이 없다. 한마디로 김정은이가 미치고 날뛰고 지랄 발광해도 우린 다 잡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또한 여러분, 이 북한 김정은이의 이런 미사일 발사 이후에 이 미 공군 참모총장의 발언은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이 골든파인 참모총장은 북한의 이딴 미사일에 대한 긴밀한 주시는 하고 있으며 북한의 단거리 발사 미사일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이 와중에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북한의 이 군사작전과 공군작전에 대한 부분에는 변함이 없다. 또 골든파인 참모총장은 우리의 억제력은 실제로 몇 년 동안 변한 것이 없다. 기술은 변하지만 수학 방정식은 항상 잠재적인 적들을 사용하는 능력 시간이다. 우리의 임무는 적들이 우리가 너희들을 처형할 의사가 있다는 믿음직한 군사 옵션을 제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쉽게 말하면 고조 우린 다 완성되어 있으니까 손들라, 항복하라, 항복하지 않으면 그냥 쑥대만 만들겠어 라고 무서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기술력은 변해도 억지력은 오랫동안 변하지 않았고 억지력 셈법은 항상 잠재적 적들의 능력 곱하기 의지라는 겁니다. 곱하기 의지라는 거지. 자신의 임무는 이 <clears throat> 데이비드 골든파인 미 공군 참모총장 자신의 임무는 잠재적 적들이, 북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북한과 뭐 여러 가지 중국, 뭐 러시아, 잠재적 적들이 우리의 억지력 실행 의지를 알게 하는 것이며 미국의 공군의 역할은 이를 통해 신뢰할 만한 군사적 옵션을 제공하는 데 있으며 미국은 항상 싸움을 지양하며 선제 타격 안에 변화 검토로 규정하기보다는, 그러니까 뭐 북한이 이런 미사일 만들고 저런 미사일 만들고 그래서 우리의 군사적 옵션이 바뀌는 이 선제 타격안의 변화 검토를 규정하기보다는 신뢰할 만한 군사 옵션을 지속적으로 제공해서 억지력 셈법이 늘 작동하도록 보장한다는 의미다. 다시 말하면 김정은 혹은 짱꼴라 혹은 러시아, 김정은 변한 거 없어. 너희가 개 지랄 발광을 해도 우린 이미 다 알고 있어. 다 준비하고 있어. 라는 엄포입니다. 엄포. 한마디로 말해서 김정은에게 <clears throat> 까불지 마. 자꾸 코딱지만한 미사일 발사 시험하면서 너희 자꾸 까불지 마. 이미 너희들에 대한 모든 거는 끝내놨어. 그러니까 표현이 얼마나 멋있어요. 우리의 억지력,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의 군사적 옵션, 이 억지력 실행 의지를 적이 알게 하는 것이며 우리의 역할은 또한 군사적 옵션을 제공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신뢰할 만한 군사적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적들이 우리가 뜨면 처형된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다. 기가 막히죠. 뜨면 죽는 거지 이제. F-35, F-35A, F, 뭐 뜨면 죽는 거지 이제. 그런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젠틀하게 딱 던진 거예요. <clears throat> 데이비드 골드파인 참모총장은 그래서 나는 항상 우수성을 바꾸는 것보다는 또 우수성을 바꾸는 것으로 특성화하는 것보다는 항상 우리는 믿을 만한 군사 옵션을 우리는 제공함으로써 적들로 하여금 우리들의 군사 옵션이 변함이 없다. 한마디로 우리가 결정을 하면 적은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날 함께 전화회견에 참가한 찰스 브라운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은 지난달 한국과 일본의 방공식별구역을 비행한 중국과 러시아 공군의 합동훈련에 대해 동맹의 분열을 노린 계획된 작전이다. 사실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핵심이 바로 이 사람 찰스 브라운 미 태평양 인도 태평양 공군사령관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찰스 브라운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은 중국과 러시아의 군사작전은 동맹의 분열을 노린 계획된 작전이라며 또한 우리는 러시아와 중국을 매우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중국과 러시아의 이런 계획된 합동훈련은 우리는 그 다음 분열, 그러니까 이거를 동맹에 대한 분열로 봤지만 그 다음 행동에 대해서는 러시아와 중국이 책임을 져야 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 데이비드 골드파인 미 공군 참모총장이 우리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매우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우리의 핵 억지력, 선제 타격을 포함한 대북 억지 전략에는 변함이 없다. 또한 우리의 군사적 옵션은 수학 방정식이 아니라 셈법이 아니다. 우리는 그런 셈법으로 김정은이나 중국, 러시아가 미국을 대항하는 무기를 만들면 우리는 그 셈법에 곱하기, 쉽게 말하면 너희들이 2배를 만들면 4배, 6배, 10배를 만들고 있다. 10배로 갚아주겠다. 나아가서 우리의 군사적 옵션은 적들이 알고, 적들이 우리의 군사 옵션을 알고 우리의 옵션이 시작이 되면 이미 적들은 처형된다는 걸 알게끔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오랜만에 물개박수를 좀 칩시다래. 멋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했는데 한마디로 그냥 김정은 아색이 까불지 말라 하고 중국, 러시아 지켜보고 있어. 이게 핵심이에요. 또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 <clears throat> 작년도까지만 해도 태평양 사령부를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인도 태평양 사령부로 승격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인도 태평양의 이 환태평양이라고 그러죠. 이 태평양에 대한 <clears throat> 전략적 구상은 뭐냐면 올해 2019년 6월 1일 날 발표한 인도 태평양 전략 보고서입니다. 그 핵심은 북한, 중국, 러시아, 또 중앙아시아에 있는 시리아, 뭐 이런 이란 이런 나라들, 이 미국을 적대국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나라들에 대한 멸공작전이거든. 멸공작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대만을 키워주는 거고, 응? 대만에 이번에 그 무기 수출 계획이 승인이 됐잖아요. 그 대만을 키워주는 거고, 일본과 호주, 저기 유럽의 영국이 지금 계속 항행의 자유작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인도 태평양 전략 보고서, 전략 작전 보고서가 트럼프 행정부의 공산주의 멸망의 전략이라고 보면 돼요. 거기에 북한이 이제 5월 4일부터 미사일 계속 발사하고 또 신형 방사포 발사하고 하니까 7월 30일 날 이 찰스 브라운 인도 태평양 그 공군 사령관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여러분, 2025년까지 인도 태평양 지역에 F-35 스텔스기 220여 대를 배치하겠다. 찰스 브라운 태평양 공군 사령관이 2025년까지 인도 태평양 지역에 최신의 스텔스기 220대를 배치하겠다고 딱 밝힌 거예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7월 31일 날 밝혔는데, 그리고 나서 어제 16일 날 미 공군 참모총장 데이비드 골든파인이 딱 던진 거지. 쉽게 말해서 이 인도 태평양 지역을 스텔스기로 도배를 하겠다는 겁니다. 도배. 평양과 또 중국, 나아가서는 러시아까지 따라오려면 따라와 봐. 아주 무서운 이야기를 한 거예요. 16일 날 김정은이가 아주 깝치니까 이 미국 공군이 대놓고 그래 하려면 한번 해봐. 어디 한번 해보자. 미 공군 참모총장께서 작정하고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의 군사 옵션은 변한 적이 없다. 너희들이 계속 우리의 군사적 작전 계획, 쉽게 말해서 regime change나 나아가서는 북한을 이제 아예 뒤집어 엎는 이런 작전에 자꾸 요령을 피우면서 피해갈 수 있지만 절대로 우리는 수학 방정식처럼 우리는 하지 않는다. 우리의 군사 옵션은 변한 적이 없다. 적들이 처형되고 항복할 때 항복하는 것이 우리의 옵션이다. 멋있지 않습니까? 미합중국 트럼프 성님과 thank you 미합중국 성님들에게 물개 박수를 보내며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공산주의는 그저 몽둥이가 답입니다. 멸공 감사합니다.